어, 조금 어, 네. 아, 잘 들리시죠? 네. 음, 아, 떨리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논문 발표를 하게 된 배라주입니다. <laughs> 저는, 저는 이번 논문 발표를 통해 여태 중간 발표나 기말 발표에서 해왔던 저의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아, 안 믿기시겠지만 일곱 살 때까지만 해도 저는 목소리가 매우 고왔고 전문적으로 <laughs> 성악을 배우고 있었어요. 하지만 성악을 배우는 것은 제 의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금방 지루해졌고 성악보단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때 그림 그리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흥미가 갔고 성악, 성악은 이제 그만두고 새로운 미술이란 걸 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어, 이전까지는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자기 의사 표현을 절대 안 하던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림 그리고 싶은 마음이 정말 커져서 처음으로 엄마에게 성악이 아닌 미술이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생각보다 엄마는 선뜻 그림을 그리라고 대답해 주셨고 그때부터 조금씩 제 의사 표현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제 의견을 허락해 주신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만약 그, 그때 안 된다고 말씀하셨더라면 아마 쭉 의사 표현을 제대로 해보지 못한 채 간디학교에 입학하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어, 아무튼 그 후에 미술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미술학원에서는 무언가를 만들거나 신기한 도구들을 사용해 그린다거나 만화를 그리는 것보다는 먼저 데생, 크로키, 각도 등을 배웠습니다. 얼마 안 가서 금방 질리긴 했지만 이런 것들이 나중에 제가 진짜로 그리고 싶은 그림들의 뼈와 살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포기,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그렸습니다. 어, 꾸준히 그림을 배웠지만 공부 때문에 중간, 멈, 중간에 멈추게 되었어요. 그 후에 간디학교에 와서 오랜만에 수채화로 그림을 그리게 되었고 그것은 저를 설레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림이란 도구를 사용해 논문, 논문을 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수많은 예술 중에 미술, 그리고 수많은 미술 중에 만화를 선택한 제 이유는 제 이야기를 할 때 설명이 없이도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가보단 공감을 얻어내고 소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만화를 택했어요. 이렇게 어릴 적 스토리를 담아 만화로 그리게 되었고 그렇게 나온 만화가 성악에서 미술로입니다.
어, <clears throat> 이 만화를 첫 번째로 구상하고 스케치했지만 완성은 가장 마지막에 해서 급한 탓에 채색은 못했어요. 그래서 흑백으로 남겨두게 되었는데 나중에 보니 색을 입힌 것보다 흑백으로 둔 것이 내용에 더 집중, 집중이 가게 되어 흑백으로 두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머지 만화 네 편은 제가 가진 이야기와 두려움들을 엮은 만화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초등학교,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을 때 저와 동생과 엄마는 일 년 정도 캐나다에서 살게 되었어요. 보통 외국 갔다 와서 부럽다고들 말씀하시지만 제가 캐나다에서는, 캐나다에서 일 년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학교에선 캐나다 아이들이 한국인이라고 영어 못한다고 무시하고 따돌리기 바빴고 그럴수록 저는 숨어 지냈어요. 어, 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저는 글로벌 왕따였어요. <laughs> 그때 학교에 가기 정말 싫었고 한국으로 빨리 도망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일 년 정도 언어폭력으로 투명인간 취급당하며 묵언수행하다시피 지내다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에 중학교에 편입하게 되어 빠르게 적응했지만 캐나다에서 고분고분하고 가식적이게 지내던 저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어 중학교 생활할 때도 똑같이 행동할 수밖에 없었어요. 조용조용하고 고분고분한 저의 가식적인 모습을 이용해 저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어 일 년간 힘든 학교 생활을 해야 했었습니다. <laughs> 어, 지금 제 별명이 라주잖아요. 근데 지금 라주라는 별명은 되게 친근하고 나쁜 별명이 아닌데 그때도 별명이 있었어요. 그때 별명이 뭐였냐면 캐찌였는데 <laughs> 캐, 캐찌가 뭐냐면 캐나다에서 온 찌질이라는 별명이었어요. <laughs> 그런 별명이 붙을 정도로 <laughs> 잠시만요. 아, 원래 아, 그런 별명이 붙을 정도로 어, 눈물이 많았던 저는 제 주장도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힘든 학교 생활을 해야 했어요. 저를 괴롭히는 친구들보다 이런 제가 너무 싫었어요. 눈물, 뭔가 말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항상 제 주장보다는 눈물로 해결해야 된다는 게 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하루하루 누군가 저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길 기도했고, 어, 하루하루 빨리 지나가길 빌었지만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빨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도망친 것과 같이 또다시 회피를 하려고 했어요. 그 친구를 피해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새로운 곳을 찾다 간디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간디학교에서의 학교 생활은 마음의 문도 많이 열고 상처도 많이 아물었지만 한 사건으로 인해 저희 중학교 때 모습과 저희 두려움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아, 한 친구와 크게 다투었습니다. 평소에는 하하호호 잘 지내던 친구였는데 그때그때 풀어주지 못한 감정들이 쌓이고 쌓이다 저 혼자만 <clears throat> 뻥 터져버렸어요. 그때 당시엔 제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 사과도 화해도 하지 않은 채 거기서 끝이 났습니다. 둘 다 잘못이 있었지만 누구 먼저 다가가지 않았고 전혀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나중에 감정이 추스러졌을 때 사과를 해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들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와 그 친구 사이의 찝찝함은 커져만 갔고 저에 대해 안 좋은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상처를 받았지만 제가 다 자초한 일이고 나의 잘못이 가장 컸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와 싸운 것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안 좋게 보는구나, 내가 잘못, 잘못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다녔어요. 아, 안 좋은 얘기만 신경 쓰다 보니 저희 두려움은 더 커져만 갔습니다. 사람들과 소통하지 않고 혼자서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추-, 생각할지 추측하며 피해의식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이 또다시 저에게 등을 보이고 아무에게도 다시는 사랑받지 못할 것 같다는 피해의식이 컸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다시 대화를 하기보다는 눈치를 보고 최대한 괜찮은 척하며 가식적이게 지냈습니다. 시선이 두려워 중학교 때 나의 모습이 다시 나왔고 그중 저와 다투었던 그 친구의 시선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clears throat> 시선과 피해의식에 휩싸인 저는 사람들을 오해하고 착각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그 친구한테 사소하게 서운했거나 그때그때 풀지 않았을 때 저는 얘가 날 싫어하나? 무시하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 오해가 오해를 낳았고 얘가 날 싫어하는구나 라고 혼자서 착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안 좋은 식으로 오해하고 착각해서 사람을 경계하고 자연스럽게 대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생각들을 안고 지내다 보니 피곤해지고 악순환만 반복됐습니다. 아, 이런 저를 바라보니 정말 자존감이 낮은 게 뼈저리게 느껴졌고요. <clears throat> 음, 문제의식을 갖고 있으면 해결을 하는 것이 맞는데 해결보다는 반나절 정도 후회하고 자책하다 다음번엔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며 회피를 해버렸어요. 조금이라도 용기를 내어 미련 갖고 있는 것들을 실행으로 옮긴다면 어찌됐든 더 이상 후회나 미련을 갖고 있지 않을 텐데 마음처럼 쉽지 않았어요. 후회하고 나중엔 잘해야지 라고 생각하며 미래만 바라보는 것보단 하루하루 후회 없이 충실하게 잘 살고 용기를 내야 할 땐 용기를 내어 가벼운 마음으로 지내고 싶은 저의 바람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올해 겪었던 이 사건으로 인해 저의 두려움을 다시 보게 되었고 무엇이 문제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두려움은 쉽게 고쳐지지 않을 것이란 것도 인정했습니다. 아마 평생 고민할 문제들일 텐데 이번 계기로 다음번에 또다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회피보단 조금이라도 용기를 내서 저의 두려움을 차근차근 치유해 나가고 싶어요. 이것들을 모티브를, 모티브로 해서 나온 만화가 삼 부작과 그 뒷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 논문을 쓰면서 저의 두려움들이 저를 덮쳤고 논문을 쓰지 말까? 발표를 하지 말까? 아, <laughs> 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기사에 늦게 들어가고 생활 패턴도 망가져서 죽어라 논문을 썼는데 위통가 받으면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 정말 무능력하고 한심해 보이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또 만화를 그리는데 사람들이 나를 오타쿠로 바라볼까봐 <laughs> 오타쿠라는 건 만화 그린 사람들이 다 오타쿠라는 건 아닌데 뭔가 애들이 그렇게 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논문이 만화라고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고 항상 그림 그린다고 어물쩍 넘어갔어요. 하지만 만화를 그리면서 가볍게 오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 더 두려웠던 것이 있습니다. 만화 그리는 것을 시작하기 전, 시작하기도 전에 포기하려고 했던 저의 생각입니다. 어, 원래는 창작 만화를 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부족해 어쩔 수 없이 생활툰에 속한 자서전 만화, 자서전 만화를 그렸어요. 그래서 자서전 툰을 그렸고 만화이다 보니 과장과 사실이 아닌 부분도 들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만 바라보고 그려진 이 만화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어쩌면 불쾌함을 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콘티를 짤 땐 주인공인 저 외의 사람들을 모두 허구의 인물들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불확실한 기억들과 과장들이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자기가 그리는 모습과 자기 자신의 거리를 얼마나 만들어내야 되고 지켜야 할지 의- 의문이 들었고 혼란이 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까지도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 미화하고 숨기는 것보다 저희 진심을 담아서 그린다면 사람들도 이해하고 공감해주지 않을까라는 조금의 기대를 풀어, 품었습니다. 발표하는 지금도 저의 말에 모순이 있을까봐 두려움이 큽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 삼 일 전 엄청난 용기를 내어 큰아람에 제 만화를 전시했고 피드백을 받을 종이를 붙여놨어요. 어, 안 좋은 글들이 있을 걸 예상을 했고 두려웠지만 더 이상 회피하고 싶지 않아서 용기를 내었습니다. 하지만 예상 외로 그 종이에는 저를 공감해주는, 공감하고 이해해주는 사람들이 많았고 격려의 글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어요. 저희 두려움들로 인해 사람들이 하는 좋은 말보다 안 좋은 그 말 한마디만 신경을 쓴 제, 자, 제 자신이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저를 토닥여준 사람들로 인해 지금 이 자리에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요. 그 사람들에게 정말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아, 많은 우여곡절 끝에 다섯 편의 만화를 그리면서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들고 배운 것도 많고 힐링도 받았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것이 있다면 누군가의 그림을 모방한 것 같다는 점입니다. 만화를 그리면서 정말 많은 만화나 그림들을 보고 참고했고 정말 급하게 그린 탓에 저만의 색을 담아내지 못했어요. 예전에 영화 시나리오나 연극 대본을 쓸 때도 창작을 하려고 노력했지만 결국엔 다른 자료들을 찾아보고 글을 썼습니다. 모방하는 것에 익숙해진 저는 그림을 그릴 때면 펜보다 컴퓨터를 먼저 켰어요. 조금이라도 저의 색깔을, 아, 조금이라도 남아있던 저의 색깔을 잃어가는 느낌이 들어 오랜 시간 고민에 나온 결론은 모방을 하더라도 신경을 쓰지 않기로 했어요. 어, 이 문제를 항상 달고 지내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그림에는 불안함이 묻어있는 것 같았고 작, 어, 억지로 이상한 색을 남의 색으로 만들려고 하지 않, 하는 조, 좋지 않은 작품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렵겠지만 최대한 신경 쓰지 않고 그림에만 집중해 그리다 보면 언젠간 저만의 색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십구 년을 살면서 간디학교에서 삼 년을 통해 그 안에서 어, 잠시만요. 어, 만화라는 도구로 논문을 쓰다 보면 사람들이 꿈이 만화가냐고 물어봐요. 어, 절대 아니에요. 아니라는 것보다, <laughs> 아니라는 것보다는 잘 모르겠다고 답하는 게 맞네요. 만화가가 되는 게 싫어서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아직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게 어, 너무 많습니다. 그게 만화일 수도 있겠지요. 그게 어, 잠, 잠시만요.
컨셉일까요? 컨셉.
잠시만요.
완전 같아요.
아, 아, 연기.
나 우리 집 딸이냐?
아, 예. 네, 이어서 말하겠습니다. 저는 만화가보다는 어, 만화가보단 제가 정말 되고 싶은 사람은 예술가입니다. 예술가. <laughs> 사람들이 보았을 때 정말 잘 그렸다고 감탄하는 그림보단 잘 그리고 못 그리고를 떠나서 평가보단 소통을 하고 싶은 예술가가 되고 싶어요. 제가 표현하고픈 것을 한 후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고 같이 소통하고 공감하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면서 예술을 하는 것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 거라 믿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예술을 통해 저를 찾는 그런 예술가가 되는 것을 꿈꾸고 있어요. 아, 십구 년을 살면서 간디학교에서의 삼 년을 통해 그 안에서 여러 가지를 시도했고 그 시도 끝에 드디어 미술이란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제 이야기를 담았죠. 논문을 통해서 저를 알게 되었고 예전엔 흐릿했던 저의 졸업 후 모습이 조금씩 뚜렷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마음이 바뀌어서 다시 연극을 할 수도 있고 뜬금없이 초콜릿이 너무 좋아서 쇼콜라티에가 되겠다면서 어디론가 떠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만화를 그린 이 시간들이 저의 첫 진로의 선택에 좋은 발판이 되어 그 후에도 다른 것을 할 때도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저를 도와줄 것입니다. 이렇게 두려움이 많았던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이런 두려움들 때문에 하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하고 아직 자기 자신을 깨고 나오지 못한, 못했고 똑같은 고민이 반복되어 자괴감에 빠진 사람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 나같이 소심하고 생각과 두려움이 많은 아이도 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절대로 사람들 눈치 보지 말고 자신이 진심으로 하고 싶은 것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아직 완벽하게 치유되지 않은 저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에요. 여기까지 응원하고 이끌어주고 곁에 있어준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사랑해요. <laughs>
네. 저는 연예인인 줄 알았거든요. 라주에게 질문과 코멘트 해주세요. 네, 준혁 쌤.
예, 어, 발표도 예쁘고 발표자도 너무 예쁘네요. 왜 평소에는 그렇게 안 입고 다니는데? 이게 발표 코멘트인지 모르겠는데 평민의 복장은 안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두려, 두려움이, 두려움이 이제 많은 문제였던 것 같아요, 본인한테. 그 터득하셨을 것 같아요. 뭔가 조금이라도 남들의 시선에 맞서는 법, 내 안에 감정을 다루는 법, 뭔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런 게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여기 그런 고민 다 있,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혹시 좀 지금 아, 요러, 요러면 되더라 이런 얘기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아, 사실 아직까지도 어, 시선 같은 게 어, 두려워요. 각 사람들이 아, 괜찮다, 넌 이렇지 않다 엄청 응원해주고 북, 북돋아 주어도 만약에 누군가가 저에게 화살을 꽂는 말을 하면 그런 말들이 싹 사라지고 그 화살 꽂은 말밖에 안 들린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항상 자괴감에 빠지고 그 화살을 꽂힌 애야, 애의 신경도 쓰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볼까 봐 무서워했는데 지금은 어, 그냥 제 안에서 그런 그렇게 등 돌리지 않는다는 걸 사람들 <laughs> 말이 사람들이 어, 등을 돌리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하나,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네.
어, 굳이 명칭을 붙이자면 생활예술가? 그냥 예술가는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일상을 살면서 다양한 예술을 해보고 싶으신 것 같은데, 예, 그냥, 그냥 제가 갖다 붙여봤어요.
네. 네. 네.
생활예술가. 생활예술가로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전에 어떤 내 모습은 다 탈피하고 새롭게 사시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어디 가면 이제 배라주가 아니라 백예원 씨 잠깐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자기소개 좀 해봐. 누군가 막 그런다면, 아, 저는 생활예술가로서 이런 흥미가 있고 이런 능력이 있고 이런 거 해보고 싶고 뭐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실 거 아니에요.
네.
짤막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어떤 분이세요, 백예원 씨는?
음. 아, 네, 저는 음, 생활예술가라는 걸 쓸게요. 저는 방 안에서 혼자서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 사람들과 함께 만나고 소통하고 어, 그것을 공유하면서 같이 예술을 하는 것보다 그냥 담소도 떨 수 있고 그리고 어딘가 놀러 갈 수도 있고 그런 예술가예요. 그래서 어, 뭔가 여기 온 사람들은 자기의 예술을 표, 표출하면서 아, 얘가 더 잘했네, 얘가 못했네, 아, 나 못했다, 저 사람보다 그런 것보다는 어, 그, 그 사람이 표출해낸 예술을 보면서 좀 더 공감하, 공감해주고 그리고 이해해주는, 이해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laughs> 예술가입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과 코멘트 받겠습니다.
네, 한이.
예?
예. 어, 아주 저는 제가 좀 이상한지 모르겠지만 지금보다 전에 그 구질구질한 옷이 더 잘 어울렸던 것 같고요. 만화를 보면서 어, 참 멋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발표 잘 봤어요.
네, 또 질문과 코멘트 받겠습니다. 네, 형쌤.
이 말, 이 말도 또 라주가 이제 그 모방에 대해서 좀 마음이 걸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림을 그릴 때 기본적으로 모방을 잘해야지만 그 다음에 창작으로 넘어가거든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나도 몇 년 했을 때 했던 게 이제 모방이었거든요. 해왔던 게 모방이었고 그 완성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음, 본인을 이제 예술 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다 얘기하는데, 그래서 어, 그래서 새로운 그림이라는 그 도구를 하면 좀 더 예술가적인 그런 것이 풍부해진다 생각해요. 그 사례로 이제 영화배우 하정우도 개인적으로 그림 그리는 거 알죠? 전시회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래서 조영남이라는 그 가수 그분도 가수지만 외로 이제 화가라는 그림 그리고 이렇게 해서 되면 좀 삶이 좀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라주가 좀 어렸나 연기나 이런 쪽에 생각해서 그림 하나 그림을 그린다고 했을 때, 아, 또 새로운 도구를 했으면 또 앞으로 좀 풍성한 삶이 좀 되겠구나 하면서 좀 희망을 봤다고 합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그다음 질문과 코멘트 받겠습니다. 어머니.
아, 논문 발표 잘 봤고 이쁘다. 그리고 두려움은 나도 이제 오십, 오십이 얼마 안, 안 남은 엄마도 항상 두려움 속에 살고 있거든. 우리는 모두 두려움 속에 살고 있지 뭐. 그걸 잘 깨친 라주가 고마워.
네, 혹시 아버님은 하실 말씀이?
<laughs> 그래서 그 소심하고 그런 것들이 결국은 그 유전자 같아요. 요즘 <laughs> 요즘은 이게 느끼는 게 어, 정말 유전자를 무시 못하겠구나. 그래서 혹시 그 자녀분들이 좀 이상한 행동하거나 그러면 자기 탓을 하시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경훈이가 이렇게 좀 힘들게 고민하고 그런 것도 결국 엄마 아빠한테 받은 유전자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은 되는데, 근데 그렇게 이렇게 사는 것도 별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의식하고 또 잘 살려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 이렇게 사람들 배려해가면서 사는 게 굉장히 좋은 일 아닌가. 그 고치려고 하지만 상, 다른 사람들 상처되는 걸 고치려고 노력하지만 그렇게 벗어나려고 너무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여러 가지 새로운 일들을 이렇게 계획을 한 거를 보고 아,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이제 말이 우선이 되고 어, 그거를 이제 실천하는 일만 남은 것 같은데 그거는 스스로 다 잘 알아서 하리라 생각하고 항상 뒤에는 그리고 아, 힘든 일이 있을 때 가족이 있고 엄마 아빠가 있다는 그 언제든지 그 돌아올 수 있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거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직 동생도 왔답니다. 어떻게 봤는지.
<laughs>
응, 간단했어.
근데 얘도 유전자 받아서 조심해서.
네, 그러면 나중에 이제 논문 발표 소감 소감 듣고 마치겠습니다.
아, 제가 원래 질코할 때는 좀 원래 <laughs> 즉석에서 하는 건 되게 약해서 제대로 답을 한 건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끝나서 속이 되게 시원하고요. 아, 그리고 다시 한번 <laughs> 저의 논문 발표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항상 곁에 있어준 분들께 감사합니다.